YBM HSK 전략의 신 육 급 듣기 제일 부분 이 강 논설문. 안녕하세요 여러분. YBM 전략의 신 육 급의 저자 김연희입니다. 이 강에서는 듣기 일 부분 단문 듣기에서 논설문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논설문은 어, 실험이나 통계 등 학술 연구 결과로 얻어진 사실을 소개를 하고 마지막에 작가의 주관적인 의견, 다시 말하면 주제문이 있는 경우, 두 번째, 앞부분에서는 다른 사람의 이론이나 판단 혹은 작품을 예를 들어놓고 마지막에 작가의 주관적인 의견, 다시 말하면 주제문이 있는 경우, 세 번째, 구체적인 사건이 전개되는 한 편의 이야기가 전개된 후 마지막에 이 이야기를 통해서 어, 작가가 알려주고자 하는 주제를 말하는 경우가 논설문에 속하죠. 이 세 가지는 모두 앞부분에서 구체적인 예를 들고 나서 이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마지막 부분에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문이 나옵니다. 마지막 부분을 잘 들어야겠죠. 그래서 논설문의 주제는 주로 맨 앞부분 혹은 맨 마지막 부분에 있습니다. 지금 위에서 말한 이 세 가지는 맨 마지막 부분의 주제를 말하는 경우에 속하고요. 어, 듣기 부분은 주로 여기에 속합니다. 어, 그 밖에 맨 앞부분에 주제가 나오는 경우는 앞에서 주제를 얘기를 하고, 왜냐하면 첫 번째 혹은 第二 혹은 其次 두 번째, 另外 그 밖에 세 번째, 最后 맨 마지막에는 이렇다. 구체적인 이유, 구체적인 이유가 뒤에 나오는 경우는 주제문이 앞부분에 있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듣기 부분에서는 주로 어, 위에서 말하는 마지막 부분에 주제문이 나오는 경우가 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어, 전략 일 부분을 살펴보시면 설명문과 마찬가지로 작가의 주장이나 주제문 앞에서 관용적으로 쓰이는 핵심 단어 뒤에 정답이 숨어 있는 경우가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어, 설명문 경우에는 과학자들이 发现 다음과 같이 발견했다, 어, 이러이러한 사실을, 혹은 研究 연구에서 表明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있다와 같은 핵심 단어가 쓰이지만 논설문은 작가의 주장을 피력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뭐 해야 된다, 要 혹은 需要 혹은 뒤에 것을 잘해야 된다, 要善于두 번째, 善于,要善于 뒤에 것에 능해야 한다. 혹은 뒤에 것을 알아야 한다. 要学会, 음, 要懂得와 같은 핵심 단어가 쓰이거나 혹은 뭐뭐해서는 안 된다. 不要,别,不能과 같은 핵심 단어 뒤에 주제문이 있는 경우가 자주 출제됩니다. 혹은 最好, 가장 좋은 것은 뒤에 것이다. 혹은 앞에 사실로 미루어 보아서 可见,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다. 可见, 중요한 것은 뒤에 것이다. 重要的是와 같은 핵심 단어 뒤에 주제문이 있거나 혹은 이야기가 전개되고 그 뒤쪽에 이 이야기를 통해서 작가의 주장이 들어가는 경우는 在我们生活中, 우리 생활 속에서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다 라고 주제문을 일반화시켜서 나타내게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在我们生活中很多时候 흔히, 많은 때에, 往往, 흔히 다 같은 말이죠. 이런 단어 뒤에 중심 내용이 들어갑니다. 이 전략 일부분에서는 논설문에서 관용적으로 쓰이는 핵심 단어 뒤에 정답이 들어있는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실수하다, 잘못하다, 失误,失误. 뒤에 것을 잘하다, 善于, 뒤에 것을 잘해야 된다, 要善于. 장점, 优势,优势. 예, 같은 단어가 나오기도 하죠. 好处,长处 다 같은 말이죠. 맨 마지막에 在于 어디 어디에 달려있다. 상당히 중요한 말입니다. 어, A라는 것은 다음과 같은 것이 중요하다. 다음과 같은 것에 달려있다. 在于 같은 말은 取决于,取决于 혹은 어, 重点在 중점은 뒤에 것에 있다. 음, 이런 단어 뒤에 주제문이 나오겠죠. 우리 전략의 신 육 급의 핵심 단어 정리에 자세히 정리되어 있으니까 거기를 참고하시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문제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A, B, C, D 선택항을 먼저 살펴보시면요. B번에 要 뭐뭐 해야 한다. C, 要善于 뒤에 것을 잘해야 한다. 선택항을 보면 이 문제는 논설문에 해당하는 문제인 것을 알 수 있겠죠. A번에 어, 失误 실수하다, 잘못하다. B, 利用资源 자원을 이용하다. C, 发挥自己的优势 자기의 장점을 발휘하다.
D, 缺点 단점은 变成优势 단점으로 바꾼다. 음, 내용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人的时间与精力是有限的，我们不应把一生的重点放在不断改正自己的缺点，把自己培养成完人上，而应善于发现自己的优点，并将之发扬光大，形成自己独特的亮点和优势，成为某一方面的专家强人。成功的捷径在于尽早发现自己的长处，然后集中精神。
네, 들어보셨나요? 지문 확인해 보겠습니다. 人的时间与精力, 어, 사람의 시간과 에너지는 是有限的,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不应 뭐뭐 해서는 안 되고, 세 번째 핵심 단어가 있네요. 而应 뒤에 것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善于 뒤에 것을 잘해야 합니다. 어, 중심 내용은 앞부분이 아니라 善于 뒷부분에 있겠죠. 发现自己的优点, 자기의优点, 장점을 발견할 줄 알아야 한다. 정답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C 그대로 들렸네요. 앞부분의 지문을 조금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不应 뭐뭐해서는 안 된다. 把一生的重点 우리의 삶의 중점을 放在 두다. 不断改正缺点 자기의 단점을 고치는 데 둬서는 안 되고 R 그리고 应善于 뒤에 것을 잘해야 된다. 发现自己的优点 자기의 장점을 발견할 줄 알아야 한다. 발견하는데 능해야 한다. 예, 관용적으로 쓰이는 핵심 단어 善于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C. 여러분, 아, 다음 전략 두 번째, 설명문과 마찬가지로 논설문도 선택항에 있는 핵심 단어 혹은 내용이 그대로 들리면 정답인 경우가 자주 출제됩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된 것과 부차적인 것, 主次,主次, 포함하다, 包括, 이해하다, 분석하다, 解读,解读, 충분히 활용하다, 善用,善用. 어, 문제의 선택항을 먼저 확인해 보시면 A의 要学会 뒤에 것을 할 줄 알아야 한다.
B, 要 뭐뭐 해야 된다 어, 라는 단어를 보면 이 문제는 논설문 관련 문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번의 핵심 단어는 观察, 관찰하다. B번은 说话, 말을 할 때. 세 번째, 身体语言, 어, 신체 언어, 바디랭귀지. 네 번째, 语言表达, 언어 표현에 관한 문제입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人际互动时，从身体语言获取的信息有时候比话语还多。这些无声的线索包括表情、眼神、姿态、手势、声音等等。心理学家认为，准确地解读别人的身体语言和善用自己的身体语言，对于我们了解别人、传递信息和做出准确的判断都是极为重要的。
네, 어떤 단어가 계속 들리시나요? 身体语言이라는 단어가 계속 들리고 있습니다. 지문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身体语言, 어, 바디랭귀지는 어떻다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해서 들리고 있습니다. 중간을 보시면 准确的, 어, 정확하게 解读 이해합니다. 别人的身体语言 다른 사람의 언어를 和 그리고 善用 어, 충분히 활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自己的身体语言 자기의 신체 언어를. 이것은 모두 都是极为重要的 모두 매우 중요한 것이다 라고 했죠. 정답은 C가 되겠습니다. 다음 전략 일에 해당하는 적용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수익, 어, 回报,回报, 예, 收益 같은 말이죠. 收益,回报. 두 번째, 위험, 风险, 평가, 评估,风险评价 같은 말입니다. 评估,评价. 음, 다섯 번째에 중요한 사자성어가 있네요. 急功近利,急功近利, 눈앞의 이익에만 급급하다. 이 단어는 듣기 부분뿐만이 아니라 독해 두 번째 부분 빈칸 넣기에도 자주 출제되는 단어입니다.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이비씨디 선택항을 살펴보시면 A번은 分散投资, 분산 투자. 두 번째는 风险, 위험이 高, 위험이 높을수록 回报, 다시 말하면 收益, 수익이 低, 낮다. 세 번째는 投资前, 투자 전에는 做好 해야 된다. 风险评估, 어, 위험 평가를 해야 한다. 네 번째, 어, 回避, 회피해야 한다. 피해야 한다. 어, 높은 음, 위험.
어, 투자 위험이 높은 것을 피해야 한다. 녹음 한번 들어보세요.
一、
安全投资，规避风险，千万不要急功近利。高收益往往意味着高风险。投资前最好分析一下自己的风险承受能力，了解自己要做的投资类型，然后根据自身条件进行投资组合，在保证安全的前提下，让自己的资产最大限度地发挥保值增值的效用。
네. 投资前이라는 말이 들리셨나요? 음, 비슷한 유사어가 어, 나왔습니다. 지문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投资前 투자 전에는 最好, 예, 핵심 단어 最好 가장 좋은 것은 뒤에 것이다. 뒤에 것이 중심 내용이 되겠네요. 分析 분석해야 된다. 자기의 风险承受能力 위험 감수 능력을 분석해야 한다. 어, 선택항에는 어떤 내용이 있었나요? 어, 做好风险评估 어, 위험 평가를 해야 한다. 유사어네요. 정답은 C. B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문을 확인해 보시면 高收益 고수익은 往往 흔히 意味着 의미한다. 高风险 고위험을 의미한다 라고 했죠. 다시 말하면 위험이 높을수록 리스, 어, 위험이 높을수록 수익이 높다라는 말이니까 B번은 음, 반대되는 개념이 나왔으니까 정답은 정답이 아닙니다. 정답은 C. 예, 여러분 이 강에서는 단문 듣기에서 논설문이 나왔을 때 출제 경향과 학습 방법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어, 논설문도 설명문과 마찬가지로 어, 핵심 단어 혹은 그대로 들리는 어, 문제에 중점을 두고 학습을 하시면 단기간에 좋은 성적을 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